짠! 안녕하세요. 얼음펭귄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슬라임 채널을 새로 올려볼 건데요. 가끔씩 슬라임 채널도 할 거고요. 그리고 제가 요리 프로그램도 새로 새로 나오려고 준비 중이니까 많이 기대 많이 해주세요. 오늘 첫 번째 슬라임 채널을 올려볼 건데요. 자, 오늘 제가 만드는 분홍무지개 관저점이라는 데서 만드는 여기 슬라임입니다. 오늘은 찰방 클리어 슬라임을 소개해드릴 건데요. 여기 보시면 폼 볼이라는 파츠 같은 것도 많이 들어있죠? 그거를 하면은 약간 이게 소리 들어보실래요? 되게 좋죠? 그리고 여기 보시면 폼 볼 있잖아요. 이 폼 볼이 되게 약간 진짜 진짜 약간 볼이 뭔지 아시죠, 여러분? 공입니다. 제가 약간 공처럼 진짜로 약간 만져지거든요. 이게 제 친구랑 똑같이 만드는 슬라임이거든요. 보시면 연보라색이에요. 친구가 가장 좋아하는 색이거든요. 근데 약간 보시면 여러분 파란색이랑 핑크색이랑 노랑 딱 한 방울 그리고 주황색 딱 한 방울 섞고 보라색 가장 많이 섞은 색깔이거든요. 되게 예쁘죠? 약간 오로라 느낌이거든요. 아, 이 향은 여러분 향 궁금하시죠? 향은 지금 딸기 향이거든요. 딸기 후레바를 넣었고요. 반짝이는 딱히 안 넣었고요. 그냥 이렇게 이게 클리어하면서도 찰방찰방 해가지고 찰방 클리어 슬라임이거든요. 제가 바풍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건 바풍이랑 빨대로 하는 거랑 철방이랑 다 돼요. 자, 일단 딱 고정해 주실게요. 아, 곧바로 터졌네요. 여러분, 바풍이 되게 어려워요. 그래가지고 자, 일단 이렇게 고정을 해보겠습니다. 엄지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주셔야 해요. 바로 터져요. 이게 되게 어려운 거라 제가 이번엔 꼭 성공해보겠습니다, 여러분. 제가 맹세합니다. 혼자 하는 것보다 같이 하는 게 더 잘 되거든요.
약간 됐네요. 점점 올라오고 있어요. 자, 슬라임을 약간 또 줄게요. 언제 터질지 궁금하시죠? 되게 안... 자, 됐네요, 드디어. 여러분, 제가 바풍의 신은 아닌데 그냥 잘하는 편이에요. 그냥 너무 또 못하지도 않고 잘하지도 않는 그냥 보통? 슬라임 사장님은 어떻게 이렇게 잘하시는 걸까요? 자, 또 바풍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슬라임을 다 한 번에 모아주시고요. 소리 미쳤다. 자, 또 고정을 딱딱딱 해주시고요. 또 들어줄게요. 빨리 가라앉아요. 이게 너무 크면은. 그래가지고 다시 하겠습니다. 저 되게 잘했죠? 방금. 제 엄마 손입니다. 제 매니저 손이에요. 잠시만요. 저 너무 바보처럼 했죠, 여러분. 죄송합니다. 여러분한테 좋은 걸 못 보여드려서 죄송해요. 자, 일단 이거를 딱딱 고정해야 되거든요. 딱딱 고정을 안 하면 이렇게 되는데 고정을 잘 못했나 봐요. 고정을 딱딱 더 자세히.
딱 고정했죠? 슬라임을 잠시만요, 여러분. 이러면 안 돼요. 자, 보시면 여러분, 저 너무 짜증나요. 너무 안 돼요. 여러분, 그러면 이제 다른 코너로 가보겠습니다. 자, 봐보세요. 이거를 일단 일단 동그랗게 이렇게 말아주시고요. 이거를 쭉쭉 쭉쭉 펴주세요. 그러고 나서 위로 일단 한번 한 다음에 쭉 올려주세요. 그럼 되게 예쁘죠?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이때 스트레스 완전 풀리거든요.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놨죠? 또 이렇게 들어 올려가지고 이렇게.